그게 아니라 송화꽃이에요.
아, 이거 송화꽃이에요? 아유, 정말 잘 심었다, 우리 애기가.
꽃 심어요, 엄마?
오늘 어땠어요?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네.
기분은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냥 좋았어요? 꽃 도매시장에 왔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꽃들이 있죠? 일단 상추 모종을 집에 텃밭에 심었는데 많이 자랐어요. 그래가지고 또 남은 꽃들을 심으러 이렇게 왔습니다. 예쁜 꽃들이 많네요.
근데 겨울까지 피어 있어. 거짓말 아니고.
이뻐, 너무 이쁘다. 화사태요? 화샤타? 예쁘네.
이름도 특이하죠.
네. 여긴 다육이 선인장만 파는 곳이네. 엄청나네. 황채옥, 여우꼬리. 더 많았는데 많이 없어진 거예요. 이렇게. 꽃다발하고 꽃바구니도 팔거든요. <laughs> 옛날에 여기서 화원 보낸 적이 있었는데. 와, 꿀벌. 어? 꿀벌 어디 갔지? 방금 있었는데.
이거 다 꽃을 팔아요?
아, 있다. 꿀벌이에요, 꿀벌.
내년에 꽃 팔아?
<laughs> 우리 딸이 좋아하는 보라색 꽃.
얘들은 35,000원, 20,000원, 15,000원.
흰 꽃이 왜 제일 비싸요?
흰꽃이, 이거 흰꽃이라서가 아니고 흰꽃을 제일 좋아하시기도 하지만 분이 제일 커요. 개수가 제일 많아요.
이름이 뭐예요?
수국, 수국, 수국.
여기는 화분을 파는 곳이네요. 송파.
아직 그냥 물이고 뭐고 지금 다 농월이라서 물 들을 때까지는 늦가을까지 가니까.
이게 늦가을까지 가요?
그럼요. 이게 그리고 내년에 피니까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묵은 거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만큼은 이게 작년 거고 요건 올해 새 거. 그러니까 올해도 이제 다 지고 나면 이만큼 자르면은 여기 묵은 거가 해서 내년에 이제 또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게 하단에다 심으면 내년에도 저기 안 얼어 죽어요?
아이고, 화단에 심었으니까 괜찮지.
그러면 이렇게 뭘 저기 쌓아줘야 되나 겨울에는?
이렇게 덮어줘도 되고. 예. 화분에 있을 경우에는 안 심었으면 안에다 뒤로 놓으면 또 내년에 나오고.
물은 안 줘도 돼요?
하다 물은 이거 수국은 물을 좋아해요.
왜 물을 안 줘?
아, 비 와도 그냥 비 말고?
예. 비 올 때는 화단이니까 화분보다는 좀 덜 필요해도 얘는 시들었다가도 물만 주면 다시 일어나니까 물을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화분에 있을 때는 매일 줘야 돼. 근데 이제 심었으니까
매일 줘야 돼요?
물을 좋아하는구나 이게.
예, 엄청 이게 숫자가 물 숫자예요.
그래서 수국,
예. 그래서 얘는 물만 주면 그냥 막 이렇게 시들었다가도 그냥 막 엄청 좋아해요.
시들었다가도 살아나는구나.
예, 예.
맨날 그러면 그거, 물 그걸로.
꽃에다 주지 마시고 예, 이렇게 흙 쪽에다가 물을.
아, 흙 쪽에, 뿌리 쪽에.
예.
네.
아.
이게
뭐 가져가서 여태까지 맛이 없다는 얘기는 없었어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팽이복.
요거는 향기 카네이션, 향 카네이션.
유난 이거 꼭 사고 싶어?
그거 월동도 되고요.
아까부터 꼭 이게 사고 싶대.
월동도 되고 내년에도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맨날 물 줘야 돼요?
아니죠. 일주일에 2번만 주시면 돼요.
아, 일주일에 2번.
네.
유나는 꼭 이게 사고 싶대.
이거 하나 주세요.
네.
이거 유나가 한번 심어볼까? 그래, 하나 심어봐.
그래. 네가 예쁜 걸로 해.
엄마랑 같이.
요게 이쁜 거?
이제 골라봐.
요거 고개 밥이 많은 것 같은데 요게?
요거?
예.
요걸로? 예.
알아서 이쁜 걸로 주세요. 네, 그래서 딸은 하나 골라서 요걸 하나 사겠습니다. 상추 모종은 저번에 사가지고 가가지고 집에서 심었었는데 많이 자랐어요. 그런데 오늘은 일반 고추와 청양고추, 아사기 고추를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포장 중이고요. 일반 고추 같은 경우는 하나에 1,000원씩이고 청양고추 같은 경우는 5개에 1,000원씩이라고 해요. 30개씩 한 판 들어있고요. 뭐 10개를 사도 되고 20개를 사도 되고 그렇게 판매는 가능하고요. 관리 방법은 지금 같은 날씨에는 되게 오늘 같은 날씨는 물을 맨날 맨날 줘야 한다고 해요. 장마철에는 이제 비가 오니까 괜찮은데 물을 자주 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관리 방법이. 그래서 열심히 이제 여기서 데려가서 잘 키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싱그러운가요? 그리고 고를 때는 키가 큰 것보다는 작은 게 관리하는 거나 뭐 좋다고 하네요. 네. 어느 정도 집에서 뭐 화단이 없으셔도 화분에다 기르셔도 되니까 햇빛이 드는 곳에서는 잘 자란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이런 데 도매 오셔가지고 조금씩 키워보는 재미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같은 날씨에는 이렇게 물을 맨날 주라 그래가지고 제가 물을 줍니다. 야, 저번에 사왔던 꽃인데 많이 자랐어요. 금방금방 자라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여름이 없고 봄이 없고 여름이 바로 돼가지고 날씨가 오늘 28도래요. 엄청 더워요. 큰 화단은 없고 저희 집에 작은 화단이 있어서 이렇게 심을 수가 있어요. 상추도 저번에 심었는데 많이 자라가지고 지금 그만큼 많이 자랐습니다. 오늘 사온 거예요. 이렇게 사와가지고 한번 이제 화단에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한번 꽃시장에 가서 예쁜 꽃들 한번 구경하고 사보세요. 그냥 애들 있으시면 구경하는 것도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